안녕하세요. 천안중앙교회 청년부 일청 부회장 이하은입니다. 오늘은 주일 아침, 주일 예배 드리러 가는 날, 예배 갈 준비해볼게요. 자, 가방을 챙겨볼까요? 제일 중요한 게 성경책이죠. 잘 챙겨서 이제 교회로 출발해봅시다. 교회 가는 길에 모바일 주보를 확인합니다. 한 시 사십오 분, 두 시 예배가 시작되니 미리 가서 준비해야겠죠? 안녕하세요. 언니, 저 이것 좀 찍어주세요.
아, 너도? 알겠어.
예배 드리기 전에 큐알 체크와 발열 체크해주고 본당으로 들어갈게요. 예배 드린 후 셀 리더가 보내준 줌 링크로 들어가 볼게요. 어렵지 않죠? 영상으로 만난 셀원들과 주일 예배를 마무리합니다. 온라인 모임이 끝나고 마주보며 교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